아, 선생님 예쁘게 나옵니까? 저 예쁜 거 좋아합니다. <laughs> 예. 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김미영 일형 당뇨 환우회 대표님을 모시고 어, 사담이라 갈까요?
네.
야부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주말에 김미영 대표님이 해놓은 많은 영상을 봤습니다. 딱 하나 공통점이 있더라고요. 오지랖이 넓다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범생이시고 학교 다닐 때 다 애플을 받으시고, 근데 유일하게 저하고 같은 게 아, 딱 하나 오지랖이 넓다는 거였어요.
네.
제가 이렇게 오지랖이 멋진 거구나, 좋은 거구나를 느꼈고요. 예, 오늘 모셔서 너무 좋고요.
<laughs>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아, 예, 예, 반갑습니다. 뭐 우리 김 대표님은 워낙 유명하시고 영상도 많고, 그런데 저 오늘 아무 걱정 안 합니다. 우리 김 대표님만 믿고 갈 텐데요. 예, 그래도 아무래도 김 대표님 이 일을 하시게 된 계기 조금 말씀해 주시면 많은 분들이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그 인트로 부분에서.
네. 네. 어, 이천십이 년 일월 정도에 그 첫째 아이가 일형 당뇨를 진단받았어요. 그래서 어, 뭐 병원에 갔는데 이제 뭐 마땅히 어떻게 질환을 관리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알려주는 데가 없다 보니까 어, 이제 고-, 뭐 해외 커뮤니티나 국내 커뮤니티를 뭐 이제 화-, 그 검색을 하면서 찾아보다 보니까 어, 굉장히 어려운 질환이더라고요.
음.
보통 이제 이형 당뇨보다 더 치료하기 어려운 질환이고 관리하기 어려운 질환이고 병원에서조차도 이제 어떻게 관리하라고 알려주지 않다 보니까 이제 제가 그런 것들을 좀 소통할 수 있는 커뮤니티를 한번 만들어 보자 라고 해서 이제 일형 당뇨병 환우회라는 커뮤니티를 만들고 지금은 이제 환자단체 그 커-, 커뮤니티 환자단체 대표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예, 제가 그 배웠을 때 처음 뵀던 게 선생님 한 이 년, 삼 년 됐나요?
음.
이분의 영상을 보고 제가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어, 제가 다른 건 몰라도 정책적인 연구자로서 뭘 하겠다라고 했었는데 어떻게 이거 하나를 우리가 못 해주나라고 해가지고 카톡으로 연락을 드렸고 한번 보자고 했습니다. 저는 우리 김 대표님 하신 말씀 중에 이거였어요. 우리가 그 의사가 모든 걸 다 해결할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환자가 메이커이면서 또 한쪽으로는 expert, 전문가이면서 또 한쪽으로는 collaborator, 함께 만들어가는 동역자로 저는 얘기를 하고 계신 발표문을 봤습니다. 이거 자체가 리빙 랩이다.
네.
만약 그게 아니라 이 사람들이 주도권을 잡으면서 세상을 바꿔나갈 수 있고 환우의 엄마들도 우는 것이 아니라 정말 적극적으로 나 그 말씀 중에 I'm not waiting, we are not waiting.
네. 네.
아, 너무나도 좋았어요. <laughs> 그 얘기 조금 더 얘기해 주시면서 이후에 어떻게 되는지 많은 얘기 있었을 텐데요. 그 얘기 좀 해주셔요.
네. 일형 당뇨 같은 경우는 이제 인슐린이 분비되지 않는 질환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왜, 네, 평생 동안.
어, 평생 그런가요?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외부에서 인슐린 주사를 맞다 보니까 이제 저혈당, 고혈당 이 빈도가 많고, 고혈당이 계속되면 이제 합병증으로 뭐 시력을 잃는다거나 뭐 다리를 절단한다거나 이런 치명적인 합병증을 갖게 될 수 있고, 또 저혈당은 그냥 한순간에 죽을 수도 있거든요. 근데 저희가 뭐 의료진들하고도 뭐 진료를 보지만 삼 개월에 뭐 한 오 분 정도 진료를 보거든요. 음. 그럼 거기서 의료진한테 의존할 수 있는 부분이 굉장히 적었었어요. 음. 그래서 저도 이제 너무 절망적인 가운데 이제 해외 커뮤니티를 봤는데 아까 말씀하신 We are not waiting하라는 슬로건을 갖고 활동하는 커뮤니티가 있더라고요. 저는 그때 너무 가슴이 뛰었고, 그래서 이제 거기서 열심히 공부를 했더니 뭐 의료기기들이 국내에는 없는 뭐 연속혈당 측정기, 인슐린 펌프, 다양한 뭐 디지털 인슐린 펜 여러 가지 의료기기가 있고, 그게 이제 최근에 아이티 기기들과 연동이 돼서 흔히 말하는 civic 해킹이라 그러죠. 이제 공공을 위해서 어떤 해킹을 해서 이제 공공을 위한 목적으로 사용하는 그런 움직임이 그 나이트 스카웃에서 이제 일어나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걸 한국에 적용을 하고 이제 저뿐, 저희 아이뿐만 아니라 많은 일형 당뇨인들이 이제 사용할 수 있도록 그 환자 커뮤니티에서 계속 그런 것들을 공유하는 활동을 했었죠.
음. 음. 사실은 저는 우리 대표님을 보고 있으면 한국의 오, 로렌조 오일의 네. 주인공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 로렌조 오일의 유명한 대사가 나옵니다. 나는 의사 선생님도 아니고 <laughs> 과학자도 아니고 나는 <laughs> 아유 이거 편집해야 되는데 나는 의사 선생님도 아니고 나는 과학자도 아니고 나는 한 사람의 엄마입니다라고 얘기를 해요.
엄마. 네.
그러면서 그래서 마지막에 나오는 얘기가 뭐라고 하냐면은 이거는 내 아이, 고통을 겪고 있는 내 아이의 문제가 아니라 또 다른 아이들을 위한 거다라고 얘기하면서 나가, 나가요. <laughs> 근데 저는 그 구절이 우리 김 대표님하고 너무 맥을 같이 하는 거예요.
<laughs> 네.
아, 그래서 제가 굉장히 빠르게, 조금은 빠르게 야부리 <laughs> 주자를 모시고 싶었어요.
<laughs> 네.
그래서 그런 얘기 좀 해주셔요.
저도 사실은 처음 진단받았을 때 너무 절망적이었어요. 근데 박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 로렌조 오일을 보고 되게 희망을 얻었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환자들이 이제 그 질환에 너무 힘들다 보니까 다른 사람하고 소통하지 않고 거의 이제 이렇게 가족끼리 그 문제를 해결하다 보-, 하-, 하려다 보니까 오히려 더 이제 가족 전체가 우울해지고 힘들어지는 그런 경험. 저도 사실은 일 년간은 이제 그런 경험을 하다가 이 나이트 스카웃이라는 걸 접하고 나서 굉장한 희망을 얻었어요. 그리고 거기에 계신 이제 해외에 계신 많은 일형 당뇨인들도 기꺼이 자신의 경험들을 아낌없이 공유했거든요. 사실 뭐 저만 그런 건 아니었고요. 그래서 이제 저도 거기서 보고 배운 거죠. 그리고 저희 아이한테 적용을 해서 사용하다 보니까 너무 좋고 저희 아이가 쓰고 좋았는데 환우회 분들은 외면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분들한테 이제 알려주다 보니까 그분들도 너무 삶의 질이 향상이 되고 저희가 만약에 예전과 같은 혈당 관리 환경이었으면 절대로 저희가 외부에 나와서 말을 하지 못했을 거예요. 근데 이렇게 혈당 관리를 하다 보니까 삶의 질이 향상이 되고 혈당 관리도 잘 되고 가족들이 이제 웃음을 찾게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외부에 말할 수 있는 용기도 생기고 같이 이렇게 연합을 해서 어, 이런 문제들을, 그러니까 저희의 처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었는데 그런 문제들을 같이 목소리 내서 해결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던 거예요.
음. 뭐 지금 방금 여러 저거 했는데 영유아 보육법도 새롭게 바뀌어 나가고 했는데 그 얘기 좀 해주세요.
네, 네. 네, 그 아이들이 사실은 아이다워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뛰어놀 수 있어야 되고 또래하고 이렇게 집단 생활을 할 수 있고 해야 되는데 저희가 과거에 이제 계속 인슐린 주사를 맞고 혈당 체크를 해야 되다 보니까 그런 또래 그 집단과 활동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적었었어요. 그러니까 뭐 당연히 정부에서 지원해서 의무교육처럼 이렇게 갈 수 있는 어린이집조차도 주사 맞고 혈당 체크해야 되니까 오지 말라. 근데 직접적으로 오지 말라고는 안 해요. 근데 와도 되는데 아이가 하든지 한 세네 살 되는 아이가 어떻게 자기 혈당 체크를. 부모님이 오시는 건 좋은데 다른 아이들이 보지 않는 곳에서 해달라고 이렇게 이제 오지 말라는 말을 자꾸 우회적으로 하다 보니까 보내려고 했다가도 또 다시 주저앉고 그런 분들이 되게 많았어요.
음.
근데 저희가 영유아 보육법을 이제 개정할 하게 된 결정적인 계기는 간호사가 있는 어리, 어린이집이었어요.
음. 어.
그리고 시립 어린이집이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정말 오랜 시간을 기-, 대기를 해서 여기를 보내면 우리 아이 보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희망을 갖고 보냈는데 거기서도 똑같이 저희를 음.
어.
오지 말라고 우회적으로 말을 해서 저희가 이제 그때는 안 되겠다. 우리가, 어, 우리 아이들이 어, 다른 비당뇨인 아이들과 같이 똑같이 교육받을 수 있는 환경을 마련해 줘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음. 전국적으로 이제 환우회 부모님들이 서명을 사십만을 오프라인으로 받았어요. 사십만의 그런 서명을 가-, 받아서 국회의원실을 돌았죠. 그래서 처음에 그 사십만 별거 안 될 것 같잖아요. 근데 처음에 그 여행용 트렁크에다가 끌고 다녔거든요. 국회를 다닐 때. 근데 그 여행용 트렁크에 그 알루미늄 대가 부러졌어요. 그 정도로 무거운 그 서명지를 들고 이제 국회의원실을 돌아다니면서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힘든 음. 환경에 처해졌으니까 영유아보육법을 개정해달라라고 요청을 해서 지금은 이제 어린이집에 간호사가 있는 어린이집에서 뭐 인슐린 주사를 투약을 보조를 받을 수 있다거나 아니면 그 복지로라는 데 이제 어린이집 들어가기 위해서 대기하는 데가 있는데 질병으로서는 유일하게 소아당뇨 가산점이 있어요. 보통 뭐 다문화 가정, 다, 다둥이 뭐 가산점 있잖아요. 맞벌이 가산점 있고 근데 거기에 소아당뇨 가산점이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그걸 체크하면 이제 가산점이 올라가서 좀 간호사가 있는 어린이집, 규모가 있는 어린이집에 들어가기 쉽게 그런 이제 두 가지를 저희가 그때 개정을 했었죠.
예, 그리고 또 하나가 아까 말씀했던 그 뭐 오지랖이 넓은 부분이죠. 내 아이들한테 적용했던데 너무 좋아서 그 부분을 환우회 전체로 확대하게 되고 그 과정을 조금 얘기해 주셔요.
어, 사실은 그게 제가 막 계획을 해서 이렇게 해야겠다는 생각이 없었어요. 그냥 자연스럽게 음. 연락하고 지내는 분들한테 이제 가, 가르쳐 주다 보니까 그분들이 또 연락하고 지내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게 이제 하다 보니까 전국적으로 일형 당뇨 가족들은 어쨌든 저를 만나면 이런 것들을 좀 해결할 수 있다라는 소문이 돌기 시작했고, 그래서 제가 그때 당시엔 직장을 다녔는데 금요일 저녁에 한 열한 가족이, 열한 가, 한 가족이 한 세네 명 되잖아요. 그러니까 저희 집에 한 사오십 명이 거실에 모여서 이런 것들을 같이 공부를 해서 이제 설치를 했죠. 아이들이 사용할 수 있게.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자연스럽게 하게 된 거예요. 그리고 하고 나면 또 다른 분들이 가서 전파를 하니까 또 연락이 오고 하다 보니까 그냥 이게 다 자연스럽게 내 할 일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했었는데, 어, 뭐 이제 나중에 그런 것들이 우리 국내법상 문제가 돼가지고 뭐 이제 고발을 당하는 그런 어려움을 당하게 됐죠.
그때 식약처하고도 그렇고 여러 군데에서 이제 어려움을 겪었잖아요.
네.
그 어려움으로 바로 얘기 들어가죠, 뭐.
저희가 뭐 사실은 이게 리빙랩이잖아요. 본인들이 뭐 이런 여러 가지 아이티 기기를 연동해서 뭐 아이, 본인의 아이나 자, 자신의 건강을 위해서 이제 이런 것들을 했었는데 음. 국내에서는 허가되지 않은 의료기기였어요. 저희가 사용했던 것들이. 근데 국내에서 허가되지 않은 의료기기를 들여왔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모든 분들이 혼자 못하는 거예요.
음.
이 연동을. 아이티적인 그런 기술이 들어가다 보니까.
음.
그러니까 이제 저희 집에 다 모이게 됐는데 편의상 제가 이제 그분들한테 돈을 받고 그냥 저희 집에서 배달, 배, 해외에서 배송을 한 다음에 사람들한테 알려주고 이제 이러, 이걸 배분하는 그런 형태가 제가 직장을 다녔기 때문에 가장 짧은 프로세스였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효율적으로 하다 보니까 이제 그렇게 했던 건데 누군가 저를 고발을 했는데 제가 무허가로 의료기기를 판매하는 행위를 했다라고 이제 고발이 들어간 거죠. 그리고 아직 국내에 허가되지 않은 의료기기를 그 커뮤니티 분들한테 이제 전달한 게 이게 무허가 의료기기를 광고한 행위, 행위라고 이제 현행법상 문제가 됐던 거예요.
음.
그래서 그 과정에서 제가 사실은 이익을 남기지 않았고 과-, 이게 뭐 정말 이익을 위해서 광고한 게 아니라는 걸 소명하기 위해서 한 삼, 사 년 동안의 제 계좌를 모두 탈탈 털어가지고 <laughs> 그걸 이제 이건 왜 어떤 이유로 누구한테 얼-, 받았고 이런 것들을 다 일일이 엑셀 파일로 다 소명을 했었어요. 식약처에 갖다 냈었고. 그리고 이제 사실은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너의 의도는 알겠지만 이게 그냥 법으로 딱 재면은 이거는 판매 행위고 뭐 광고 행위다라고밖에 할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너무 억울해가지고 이제 제가 에스엔에스 같은데 이런 어려움을 겪었다라고 이렇게 알리기 시작하니까 사실은 전화위복의 계기였던 것 같아요.
음.
그때만 해도 그런 어려움의 문-, 어려움들을 우리만의 문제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외부에 알려도 사실은 누구 많이 귀 기울여 주지 않았거든요. 근데 이제 이런 굉장히 좀 억울한 일을 겪고 나서 그걸 오픈을 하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뭐 무료 변-, 심-, 변호사들이 무료 변론을 해주신다거나 뭐 국민들도 아니면 대중들도 막 그 기사의 댓글에 이럴 수가 있냐 뭐 이렇게 해주시다 보니까 저희도 오히려 어, 우리가 한 행위들이 그렇게 나쁜 행위가 아닌데 왜 우리가 이렇게 숨어서 지냈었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의 응원으로 사실은 오픈하게 됐고 그 만약에 저희가 오픈하지 않았다면 그 처벌 결과도 좋게 나지 않았을 것 같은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어쨌든 처벌도 불기소로 해서 이제 아무 문제 없이 해결이 돼서 전화위복의 계기였던 것 같아요.
문재인 대통령께서도 그 장면을 보셨다고 그러던데 그 얘기 좀 해주세요.
네.
나중에 보니까 문재인 대통령께서도 사과를 하시더라고요.
아, 네. 네.
그 얘기 좀 해주세요.
네, 그러니까 사실 이게 이제 대중에 알려지다 보니까 뭐 청와대 쪽에서도 알게 되신 것 같고 문재인 대통령도 의료기기, 사실 의료기기 산업을 육성해야 되고 뭔가 규제를 혁신해야 된다라는 취지로 이제 그런 행사를 준비하는 과정에 저와 이제 제 아이, 일형 당뇨 있는 아이를 초대를 해주셨어요.
음.
그래서 거기서 이런 어려움들이 있었는데 이건 사실은 규제를 혁신해야 된다.
음.
사용자의 목소리를 제대로 듣지 않고 입장을 헤아리지 않는 법들은 이제 무용하다라고 이제 말씀을 하시면서 어, 미안하다, 죄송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고 앞으로는 이런 일이 없도록 하겠다라고 이제 거기서 약속을 해주셨죠.
음.
그리고
예, 지금은 너무 많이 바뀌었죠. 그 바뀐 얘기 좀 해주세요.
네. 네, 그때 당시만 해도 이제 저희가 이 의료기기를 해외에서 수입해서 써야 됐고 그 수입하는 과정도 법으로 만들어지지 않았어요.
음.
그래가지고 그게 이제 그 행위 자체가 불법이었는데 의료기기 안전정보원에서 대신 구매를 해준다거나 뭐 수입 절차를 간소화해준다거나 이런 이제 법이 개정이 됐고 가장 또 좋았던 거는 저희가 해외에서 이제 수입했던 해서 쓰던 것들을 국내의 업체가 이제 수입하기 시작을 했어요.
아.
네, 그래서 국내에서 그냥 클릭만 하면 웹사이트에서 주문할 수 있는, 거기다 이제 더해서 문재인 대통령이 약속했듯이 저희가 그거를 예전에는 백 퍼센트 본인 부담으로 샀는데 지금은 이제 정부에서 급여로 요양비로 지원을 해주기 때문에 정부 보조도 받고 저희가 그런 기기를 구매할 수 있게 됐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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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사실 저희한테는 굉장히 큰 여러 가지 변화가 있었고, 사실 그게 이제 뭐 저의 혼자가 아니라 많은 분들이 그 과정을 함께 해주셨거든요.